네, 로또는 자동 천백사십구 회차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백사십구 회차 갑니다. 첫 번째 장 갑니다. 첫 번째 장. 우와, 와, 진짜 오랜만이네요. 사 등이 됐습니다. 사 등. 와, 정말 오랜만에. 하, 기분 좋다. 자, 두 번째 장 갑니다. 두 번째 장. 오, 또 됐어요. 야, 앞에 아까 거랑 섞였으면 두 번 연속으로 됐습니다. 세 번째 장 갑니다. 아, 두 개. 낙첨. 또 갑니다. 와, 많은데. 낙첨. 포기하지 말고 가기. 낙첨. 자, 갑니다. 아, 아깝다. 팔, 십오, 십구, 이십일, 삼십육 다 있었네. 낙첨. 갑니다. 이제 얼마 없는데 하나만 더 되지. 아, 가보자. 아, 벌써 마지막 장. 오, 또 됐어요. 아, 뒤에 번호. 야, 그래도 이번 달, 이번 주에는 육만 원이나 됐네요. 만 원 벌었어요. 천백사십구 회차 육만 원 됐습니다. 육만 원. 천백오십팔 회차 때도 똑같은 데서 사볼게요.